It's a beauty, beauty, beautiful day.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탱입니다. 오늘은 특별 에피소드 엄마 아빠와 함께 웃음참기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Oh yeah. Oh yeah.
와.
웃음을 참을 수 있는 역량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
엄마보단 나을 것 같아.
<laughs> 어느 정도 되십니까?
아빠보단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엄마 아빠 중에 뭐 누가 더 웃음이 많고 이런 건 별로 없나?
내가 더 많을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다.
아, 그래?
텔레비 보면서 계속 웃잖아.
<laughs> 그러게요.
싱겁게 막, 막 이러면서 웃고 있어.
<laughs> 그러면 아빠가 웃음이 많고 엄마는 울음이 많은가 보다.
그렇지.
내일 울음 참기 할까?
그건 좀 힘들다.
왜 울음? 좋아요. 그러면은 웃음 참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벌써 웃으면 어떡해? 벌써 웃으면 어떡해?
뭐야, 저거. 아,
<laughs>
아, 굉장히.
참아야지.
Chris and Victoria, I am so glad you found the love of your life.
아씨.
귀여워. 귀여워. 처음엔 아기들 위주로 넣어놨어. <laughs>
어?
오!
뭐 아니가 합성이 합성.
깜짝 놀랐네. 텔레비구나. 저걸 어떻게 다 저렇게 잘하네. 저걸 떨어뜨려서 하나가 위에 걸 떨어뜨려갖고.
그러니까 엄마 때문에
12월 4일 월요일 생방송 스마트쇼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2월이라니 <laughs> 죄송합니다. 벌써 12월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르죠.
네, 정말 빠르게.
박호, 조선의 개국공신으로 1차 왕자의 난 때 방원을 도와 공신이 됐으나 논공행상의 불만을 품고 이무대감을 비방하다가 방원의 진로를 사 유배됐다가 방원의 축사로 복권됐다.
막걸리 냄새가 나는 느낌.
그러나 박호는 자신의 불안한 처지를 만회하기
이게 난
저 사람 너무 힘들겠다.
위해 회안군 방간을 부추겨 난을 일으키는데 그것이 바로 2차 왕자의 난이다.
어떡하니?
이거 진짜.
하지만 나
아우.
있습니다. 뭐 서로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어이구, 네네네.
이것도 방송사고다.
예, 아이고 마지막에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죽고 못 살아.
네.
못해 진행을.
라이브의 묘미죠?
<laughs> 그러면서도 웃어? 못해 가운데가.
네.
빵 터졌어. 터졌다니까.
아 예. 저도 목이 메어서 저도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눈물이 났네요. 눈물이 났어.
예. 그러니까 헤어지기가 그만큼 아쉬운 거잖아요.
아쉬워서.
대박이다.
아, 아쉬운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예, 목이 메셨군요. 네.
아, 네.
자, 일단
안 된다.
내일은요 NBA 올스타전.
저 생방송인데 큰일이네.
그렇습니다. 본 경기가 펼쳐집니다.
본 경기가, 네.
많은 팬들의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끝곡 NS윤지 씨의 노래로 좀 마무리 될까 하는데요.
네. 네.
어떤 노래가 준비됐나요?
네, 제 노래 중 If You Love Me라는 곡이에요.
네, NS윤지 씨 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미숙하고 부족한데 이렇게 옆에서 너무
네.
너무 웃겨주셔서.
이게 대박이다.
방송사고 하나 더 있어. 방송사고 하나.
지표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이
이게 아마 이게 진짜 방송사고 중에 레전드.
레전드급이야?
참아봅시다. 이거 맨날 나 엄청 많이 봤는데도.
나는데 오늘 3.7% 어떻습니까? 이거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그 작년 그 3, 4분기에서 경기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아직까지 곧바로 경기 회복으로 전환된다고 낙관적으로 생각하기는 좀 일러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그 한 달 전에 미국 시장에서 본 것처럼
말을
죄송합니다. 미국에서 그 기업의 실적이 악화가 되면 FRB 금리 인하가 나온 것처럼 우리 경제 죄송합니다.
파리가 앉은 거, 파리가 앉았어.
뭐 얘기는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좀 사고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 남인호 대표님 말씀하셨는데 그 안경에 그 파리가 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리가 앉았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파리가 앉았습니다.
<laughs> 걸렸어. 걸렸어. 같이 걸렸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 정부가 경제 성장을 위해서 좀 더 많은
울어.
노력을 기울일 것이기 때문에.
아, 이게 너무 제일 웃긴 것 같아 진짜. 투자 전략. 나라의 경제를 얘기하는데 파리가 앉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얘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VCR 잠깐 VCR 틀고 이거 하고 다시 하도 웃어서.
하도 웃어서. 근데 또 이제 또 아직 걸려갖고 안 깨어난 거야 얘네들.
나중에 그러면 GDP 성장률이 이제 4%다는 건 일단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졌지만 일단 긍정적으로 나왔다.
얼굴만 봐도 이제 웃긴다.
그렇지만 경기가 바닥을 완전히 터닝하고 돌아서는 것은 아니다. 일단 저점을 지나간다. 그런 얘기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봤다. 그거 봐. <laughs> 이제 보면 걸렸기 때문에 <laughs> 못해.
내일 투자 전략은 어떻게
<laughs> 얘기를 못해.
이제 표백제 뭘 써야 되죠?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이 빰딱을 확 찢어버려. 어디다 대고. 저봐 저봐 확 죽여버린다.
아, 저게 뭐야?
씨발 진짜. 이 유한재 속엔 진짜 강력한 놈들이 들어있어. 씨발 그냥 무조건 다 처먹어. 소리도 없이 죽어 이 X나. 강하게 파파팍 팍팍 죽어 이 X나. 그러니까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잖아 이 씨발로.
이젠 유한재.
야, 저건 텔레비 나오면 안 되는 거야.
말고 저 똑바로 하고 다녀.
이게 누가 합성해 놓은 거야?
합성을 한 거지. 제가 저기 뭐 영화에서.
영화에서.
뭐.
와, 근데 어떻게 비슷하 진짜 잘했다.
이 새끼들이 우리를 외국 보내했대. 이 개새끼들이. 빨갱이 이놈의 새끼야. 너도 빨갱이 새끼지. 개놈의 새끼야. 빨갱이 새끼 아니야.
뭘
개새끼가. 오레오?
또 나왔대.
씨발놈. 오. 이 새끼야. 오레오랑 우유랑. 오레오 우유 씨발 등신.
오케이.
아, 신나게 웃었다.
아빠.
걔 누구지 이름이?
이름 까먹었네.
마동석.
아, 마동석.
어려워?
별 소리가 다 나와. 여러분들도 그 마동석이 한번 찾아보세요. 안 죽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웃음참기 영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겠고, 엄마 아버지 여기 영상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울음 참기로. <laughs> 그러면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네.
뚜루루루루.